월스트리트가 또 사상 최고치를 찍었는데요. 대체 왜 올랐을까요? 그 이유 딱 두 가지로 짚어볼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 문장 하나에 오늘 시장을 움직인 핵심이 다 들어있어요.
우선 숫자부터 보죠. 주요 지수들이 정말 시원하게 올랐습니다.
S&P 500 0.6% 오르면서 또 신고가를 썼고요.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0.8%나 오르면서 상승을 주도했죠.
다우존스도 질 수 없죠. 0.5% 탄탄하게 올랐습니다.
그럼 이 상승세에 불을 붙인 건 뭘까요? 바로 12월 고용 보고서였습니다.
시장이 딱 원하던 골디락스 신호였거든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상태 말이죠.
데이터를 뜯어보면 이게 절묘해요. 연준에게는 금리 인하 명분을 주고 경제는 튼튼하다는 신호를 줬죠.
핵심은 뭐냐? 경제가 연착륙할 거라는 믿음을 다시 한번 심어준 겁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시장을 움직인 또 다른 큰 힘은 바로 AI였습니다.
빅테크 주가들 움직임 좀 보세요. 근데 진짜 주목할 건 바로 메타의 소식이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AI 경쟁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칩 전쟁이 전부가 아닙니다. 메타가 AI 데이터 센터 전력을 얻으려고 아예 원자력 회사랑 손을 잡았어요. 이건 정말 큰 뉴스입니다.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보세요. 이 소식 하나에 관련 유틸리티 주식이 그냥 폭발해버렸습니다.
이제 AI 산업의 무게중심이 칩에서 전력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탄이죠.
지금까지 AI의 발목을 잡았던 건 반도체 칩이었죠. 이제 시장은 전력을 새로운 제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빅테크의 미래가 이제는 소프트웨어만큼이나 에너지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죠. 과연 다음 거대 기업은 데이터 센터를 짓는 회사일까요? 발전소를 짓는 회사일까요?